오늘은요, 얼갈이 배추를 담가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요, 이렇게 잘라요. 그리고 이게요, 파란 것이 더 맛있어요. 그리고 떡잎 된 거는 좀 버려버리고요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잘라버려요. 잘라가지고 여기다 얼마나 이게 맛있는지 몰라요. 자, 얼갈이를요, 이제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요, 여러분들 이렇게 문질러 가면서 이렇게 씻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여러분들 꼼꼼하게 한 두 서너 번 씻어줘야 돼요. 그리고 간을 절이고 난 뒤에는요, 한 번만 씻어주면 되고요. 이제 맨 처음에 할 때 꼼꼼하게 이렇게 아주 상세하게 이렇게 씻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씻어줬으면요, 깨끗하게 씻어줬습니다. 씻어주면은 이렇게 고루고루 피어가지고 이렇게 굵은 소금으로 이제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주고 또 이렇게 켜켜이 소금을 이렇게 넣어줘요. 자, 이렇게 소금을 넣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요, 이렇게 눌러줍니다. 자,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여기 홍고추거든요. 고추를 이렇게 몇 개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양파를 썰어 놓은 것을 이렇게 갈아줍니다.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자, 배 반 개를요 썰었거든요. 배를 반 개를 여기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마늘을 여기 한 조금 한 숟가락 되겠네요. 이렇게 넣습니다. 자, 청양고추도요, 요렇게 3개 썰었거든요. 청양고추를 3개 썰었는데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자, 새우젓을요, 여기 한 숟가락하고 한 숟가락 한 반쯤을 집어넣습니다. 자, 이거는 멸치젓이거든요. 멸치젓을 좀 넣어야 돼요. 자, 이게 요 국자 보이죠? 요렇게 작은 국자인데요. 한 두 숟갈 한 반만 넣었어요. 그리고요, 갈치 속젓입니다. 이걸 넣으면은요, 감칠맛이 납니다. 이거 한 숟가락 한 반만 넣으세요. 그리고요, 식은 밥 있죠? 풀로 하지 말고 식은 밥으로 이렇게 한 숟가락만 넣습니다. 자, 물을요, 종이컵으로 한 컵이거든요. 요렇게 넣으시고, 만약에 적다 싶으면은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. 이렇습니다. 아주 잘 갈리고 있어요.
양념이 준비됐으면은 여기 큰 다래에다가 이렇게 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부어주고요. 고춧가루를 여기 아까 얘기했잖아요. 젓갈에다 국자 여기다 하나, 다 두 국자, 자, 두 국자, 한 세 국자만 넣으세요. 자, 물엿을요 조금만 넣어줍니다. 한 숟가락입니다. 물엿을 조금 넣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설탕요. 설탕을 한 두 숟가락만, 이렇게 두 숟가락만 넣으세요. 파를요 한 세 뿌리를 썰었거든요. 파를 세 뿌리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줘요. 자, 이래가지고 섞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양념이 고루고루 뭉치도록, 자, 이렇게 섞어줍니다. 자, 고춧가루를 이렇게 섞었어요. 세 숟갈 넣었잖아요. 세 국자 조금 넣었잖아요. 그러면 적은 국자로 세 국자 넣었거든요. 좀 부족하면은 한 국자만 더 넣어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서 색깔이 이렇게 나도록, 자, 고루고루 묻혀줍니다. 자, 양념이 이렇게 됐으면요, 배추를 아까 했던 씻어놨던 건졌었는데 이게 배추를 갖다가 이렇게 묻혀줍니다. 아주 맛있게. 또 이 배추가요 맛있어요. 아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서 좋아요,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묻혀 가지고요, 여기다가 통에다가 넣습니다. 넣고 이렇게 꽉꽉 눌러줘요. 그리고 좀 이렇게 상온에다가 놔뒀다가 좀 익은 듯이 하면은 냉장고에 넣고요. 또 싱거 싫다 이러면은 그냥 넣고 해도 됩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깨도요, 이렇게 좀 살살 뿌려주시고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면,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좀 이상하지 않아? 완성이 됐습니다.